안녕하세요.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. 오늘은 6월 27일 2019년 우리 남해근 신부님 은퇴식이라서 곧 이제 브롱스 성당으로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. 남해근 신부님께서 은퇴식을 하시면서 우리 그 미동북부 신부님 신부들이 같이 노래나 하나 합창이나 하나 해달라 그래가지고 신부들이 모여서 이제 신부님께 노래 하나 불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참 아름답고 좋은 거죠, 그렇죠? 신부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남해근 신부님에게 이렇게 노래 불러드리고 50년 넘게 사제생활 하신 신부님께 노래 부르는 게 가장 아름답고 좋은 일 같아요. 그래서 사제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사제를 축복해주고 함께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제는 퀸즈 성당에서 우리 강진영 바오로 신부님께서 돌아가셨어요. 신부님은 제 서울 가톨릭대학 때 선배님이셨고 또 소신학교였고 또 미국 뉴욕에 와서 뉴욕 교구에서 신부가 되셔서 1991년에 신부가 되셔가지고 정말 우리 뉴저지의 뉴학교구에 있는 오랜 성당에도 오시고 또 인천교구까지도 가시고 또 다시 오셔가지고 사이콜로지 카운셀링을 또 하시기도 하고 또 소셜 워크까지 하시면서 이제 병이 들어 돌아가셨다는데 신부님 인생을 보면은 몸부림치면서 온몸으로 사셨던 분 같아요. 어려움이 많았고 쉽지 않은 인생이었지만 사제로서 돌아가신 신부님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자랑스럽고 신부님께 이렇게 기쁘고 신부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신부님 이렇게 사제로 살아주시고 사제로 이렇게 또 돌아가신 게, 그래서 신부님 이제 장례가 끝나고 신부님의 관이 차에 실리니까 거기 신부들이 한 열대 명 모여있어서 다 박수를 이렇게 치는 걸 봤어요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박수를 쳤고 돌아가신 분이지만 사제로서 참 잘 살아주시고 또 사제로서 잘 돌아가셨다라고 해서 박수를 치는 모습을 보고 참 기쁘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함께 사제가 일치하는 게 참 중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함께하는 교회, 일치하는 사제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.